녹화하다가 버튼을 잘못 눌려서 <laughs> 꺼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어서 다시, 다시 하겠습니다. עולות, עולות, עולות는 번제들이죠. עולה는 올라간다는 말이죠. 올라, 올로, עולה는요, עולה는 우리나라 말로 올라간다. 예, 번제죠. 그래서 이게 보면 여기 있는데 עלה가 동, עלה에서 올라가 왔죠. 올라, 올라가 왔죠. 그래서 음, 자, עלה, עלה, עלה는 어, rise, 또 lift 어, 하고 어, lift하고 이제 올리는 거죠. 쭉 올리는 거죠. 그래서 번제를 드린다 할 때 이 단어를 쓰죠. עלה, עלה עולות. 네. 그래가지고 내가 עולות 번제물들, עולות, עולות 어, מהים, מהים은 살찐, 그렇죠. 그래서 살찐, 살찐 번제물을 내가 올리겠습니다. 어, לך, 당신께, לך, 예, 당신께죠. 이, 이, 라는, למד는 to고요. כף는 이제 이인칭 접미어죠. 이인칭 접미어인데, 어, 가끔씩 카도 쓰지만은 땡땡 예, 또 써요. 그래서 투에프에스 돼 있죠. 하여튼 당신께, 당신께, עם, with, 함께, 음, קטורת, קטורת는, קטורת는 카타르에서 왔겠죠. 예, 카타르, 카타르, 카타르는 태워서 이제 어, 연기가 올라가는 거죠. 연기가, 연기가, 예, 연기가 나는 거죠. 음, 지금 번제가, 번제의 연기가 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음, 그래서 이게 향내, sweet한, sweet한, 어, incense, 분향, 향내가, 향내를 내가 드리겠습니다. With를 향내, עם קטורת, 음, אילים, אילימ은 איל, אילימ은 수, 수양이죠.
아일, 수양, 그리고 양들, 그리고 이게 아트나 끊겼고요. 어, 에에, 에에셰, 그리고 아샤, 아샤는, 아싸는 행하다, 만들다. 그래서 여기서 내가 만들겠습니다. 행하겠습니다. 어, 바카르, 소죠. 바카르, 바카르, 소, 소, with, 함께, 아투림, 아투림, 이것도, 이, 이건 염소, goat, goat, 예. 그래서 수염소, 아투르, 아투르, 수염소, 아투르, 수염소. 소도 드리고, 바카르, 소 드리고, 염소 드리고, 그쵸. 그 다음에 양도 드리고, 예. 예. 아일, 아일, 예. 아일 양 드리고, 아일, 아투, 아투르, 염소 드리고, 왕창왕창 드리겠습니다. 셀라, 셀라. 십육 절 라쿠, 어, imperative 명령형. 예, 레후는 할라크, 할라크는 라크, 할라크, 할라크. 예, 크보다는 흐 소리가 나죠. 예. 그래서 할라크, 그리고 레후죠. 레후, 오라, 가라, 걸어라, 예, 걸어라, 걸어라, 살아라, 뭐, 다 됐죠. 음, 시모, 샤마는 듣다, 샤마, 듣다인데, 시무는 너희는 들어라. 우, 우로 끝났으니까 복수 명령이죠. 그러니까 너희는 걸어라. 너는, 너희들은, 그러니까 오라. 너희들은 어, 들어라. 바, 아사페루, 아사페라. 그러면 내가 사파르 하겠다. 사파르, 사파르는, 예, 사파르는, 사파르는 카운트죠. 카운트, 카운트, 카운트도 되고, 네, scribe, 기록하다. 그런데 이게 이제 여기서는 이제 하나하나 declare 하겠다. Declare. ספר. 야, 온나. 야, 와라. 들어라. 내가 선포하리라. 모든 יראי יראי אלוהים 하나님의 경외하심을 모두. 여기서 경외도 되지만은 여기서 경외하는 자가 됐네요. 경외하는 자들. ירא가 두려워하다잖아요. ירא 두려워하다. 이것은 두려워하는 자들. 요드가 붙어서 어, 복수형. 그래서 두려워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에게 내가 선포하겠다. אשר 그것은 음, עשה עשה לנפשי. 어, 어, נפש는 생명인데 요드가 붙어서 나의 생명에게, 나의 생명에게 대해서 어, עשה 그가 행하신 그것 그것을 내가 선포하겠다. 간증하겠다. 네, 뭐 그런 뜻이겠죠. 음, אליו 음, 그에게, 그분께 פי 나의 입이, פה가 입이고요. Mouth고 פי는 나의 입이, 내가 그분께 קראתי 나는 어, 울었다. 그리고 울부짖었다. 불렀다. Call했다. Call. 가라 가라 가라. 예. 가라는요. 가 가라는 외치다, 부르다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꼬레아잖아요. 꼬레아, 코리아, 고, 고, 레, 꼬레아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잘 부르짖는 데, <laughs> 부르짖는 나라다. 그래서 코리아가 꼬레아자. קראתי 내가 부르짖겠다. 그리고 음, ורומם 그리고 내가 רומם 하겠습니다. רומם 나는 어, 아 פועל 아, 그, 그, 그가 예, 저기 רומם은요, 로, 롬이 높이다. רמם, רמם에서 왔고요. 예, רמם은 רמם은 롬, 룸에서 왔겠죠. 그렇죠? 이게 높다, 높이다, exalt하다, exalt하다. 그래서 높임, 이건 높임.
그러니까 이것은 어, 어, 높여졌다. דעת, דעת는 아래인데요. 어, לשוני 나의 혀, לשון은 혀잖아요. לשון 혀, לשונ에 요드가 붙었으니까 나의 혀, 나의 혀로서 그죠? 그냥 나의 혀 아래로가 아니라 나의 혀로서 그는 높아지도록 하겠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이렇게 번역했네요. Praise him with my tongue. 네. 찬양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요, 요거를 요거 자체를 찬양하겠습니다. 라는 찬양, 찬양하리라, 찬양하리라 결국 높이리라. 우리 하나님 최고, 예, 우리 하나님 최고, 뭐 그런 거죠. 십팔 절, 십팔 절 אוון, און은 이거 iniquity죠. 이게 אוון, און은 좀 악한 거예요. 악한 거, 사악한 거, 못된 거. 그 אוון, אוון, 저기 און은 אוון, evil, 아이돌, 우상도 되네. 어, 예. 슬픔, 음, vanity, wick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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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cked. 그래서 אוון אם 라, ראיתי, 만약에 im은 if, ראיתי 내가 본다면 בלבי, ב는 in, ליבי는 my heart, לב가 마음이잖아요. לב가 마음, 요드가 붙어서 나의 마음에, 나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 본다면, און을 본다면, לא 음, 끊으시고요. לא ישמע 안 듣습니다. 살짝 끊어주고요. אדוני 주님께서, 주님께서는 안 들을 것입니다. 예, 마음이 착해야지. 착한 사람, 어, 착하게 살 필요가 있나 이렇게 말하지만 착해야지. 그쵸? 십구 절. 아, אכן, 아헨, 아헨 진실로 참으로 שמע 드, 들으셨습니다. 엘로힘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들으셨습니다. אדוני 끊어지고 하나님이 진실로, 진실로 들었습니다. הקשיב 그리고 קשב, קשב 하셨습니다. קשב, קשב는 קשב, קשה, attend, hear, heed, give heed, 주의를 기울여서 듣다, 주의하여 듣다. קשב. 그러니까 어, 히필형이니까 기울이셨습니다. 사역형이죠. 사역. 기울이셨습니다. בקול 목소리, תפילתי 나의 기도. תפילה는 음, 발랄이 기도하다잖아요. 기도하다는데 이게 테가 붙었잖아요. 요 테가 부르고 붙어가지고 이거, 여기는 중복점으로 들어갔죠. 그래서 תפילה는 기도, 중복. 예. 그래서 나의 기도를 תפילתי 이 나의 기도를 어, 내, 내 기도의 목소리에 קשב 하셨어요. 예. 그래서 이십 절 ברוך 송축하리라. 바라크 하나님은 우리에게 축복하다고, 하나님이 복 주신다도 되고, 어, 여기서는 여기서는 송축하옵니다. 하나님이요. אשר 그분은 לא הסיר. הסיר는 סור, סור죠. סור는 turn off. 예. 술술술 물러가는 거, סור, 술술술 back하는 거, 그쵸? Decline은 depart 떠나다. 그래서 סור는 어, 물.